할렐루야. 오늘은 이월 이십사일 새벽입니다. 오늘도 우리 함께 하시는 임마누엘 하나님께서 오늘 이 시간 우리들에게 말씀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기대하는 마음으로 하나님의 말씀에 청종하는 이 시간이 됩시다. 오늘 말씀은 역대하 이십사 장 이십오 장입니다.
이십사 장. 요아스가 왕위에 오를 때에 나이가 칠 세라 예루살렘에서 사십 년 동안 다스리니라. 그의 어머니의 이름은 시비야요 브엘세바 사람이더라. 제사장 여호야다가 세상에 사는 모든 날에 요아스가 여호와 보시기에 정직하게 행하였으며 여호야다가 그를 두 아내에게 장가들게 하였더니 자녀를 낳았더라. 그 후에 요아스가 여호와의 전을 보수할 뜻을 두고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을 모으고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는 유다 여러 성읍에 가서 모든 이스라엘에게 해마다 너희의 하나님의 전을 수리할 돈을 거두되 그 일을 빨리 하라.
하였으나 레위 사람이 빨리 하지 아니한지라. 왕이 대제사장 여호야다를 불러 이르되
네가 어찌하여 레위 사람들을 시켜서 여호와의 종 모세와 이스라엘의 회중이 성막을 위하여 정한 세를 유다와 예루살렘에서 거두게 하지 아니하였느냐?
하니 이는 그 악한 여인 아달랴의 아들들이 하나님의 전을 파괴하고 또 여호와의 전의 모든 성물들을 바알들을 위하여 사용하였음이었더라. 이에 왕이 말하여
한 궤를 만들어 여호와의 전 문 밖에 두게 하고 유다와 예루살렘에 공포하여 하나님의 종 모세가 광야에서 이스라엘에게 정한 세를 여호와께 드리라.
하였더니 모든 방백들과 백성들이 기뻐하여 마치기까지 돈을 가져다가 궤에 던지니라. 레위 사람들이 언제든지 궤를 메고 왕의 관리에게 가지고 가서 돈이 많은 것을 보이면 왕의 서기관과 대제사장에게 속한 관원이 와서 그 궤를 쏟고 다시 그곳에 가져다 두었더라. 때때로 이렇게 하여 돈을 많이 거두매 왕과 여호야다가 그 돈을 여호와의 전 감독자에게 주어 석수와 목수를 고용하여 여호와의 전을 보수하며 또 철공과 놋쇠공을 고용하여 여호와의 전을 수리하게 하였더니 기술자들이 맡아서 수리하는 공사가 점점 진척됨으로 하나님의 전을 이전 모양대로 견고하게 하니라. 공사를 마친 후에 그 남은 돈을 왕과 여호야다 앞으로 가져왔으므로 그것으로 여호와의 전에 쓸 그릇을 만들었으니 곧 섬겨 제사 드리는 그릇이며 또 숟가락과 금은 그릇들이라. 여호야다가 세상에 사는 모든 날에 여호와의 전에 항상 번제를 드렸더라.
여호야다가 나이가 많고 늙어서 죽으니 죽을 때에 백삼십 세라. 무리가 다윗성 여러 왕의 묘실 중에 장사하였으니 이는 그가 이스라엘과 하나님과 그의 성전에 대하여 선을 행하였음이더라. 여호야다가 죽은 후에 유다 방백들이 와서 왕에게 절하매 왕이 그들의 말을 듣고 그의 조상들의 하나님 여호와의 전을 버리고 아세라 목상과 우상을 섬겼으므로 그 죄로 말미암아 진노가 유다와 예루살렘에 임하니라. 그러나 여호와께서 그들에게 선지자를 보내사 다시 여호와에게로 돌아오게 하려 하심에 선지자들이 그들에게 경고하였으나 듣지 아니하니라. 이에 하나님의 영이 제사장 여호야다의 아들 스가랴를 감동시키심에 그가 백성 앞에 높이 서서 그들에게 이르되
하나님이 이같이 말씀하시기를 너희가 어찌하여 여호와의 명령을 거역하여 스스로 형통하지 못하게 하느냐 하셨나니 너희가 여호와를 버렸으므로 여호와께서도 너희를 버리셨느니라.
하나 무리가 함께 꾀하고 왕의 명령을 따라 그를 여호와의 전 뜰 안에서 돌로 쳐 죽였더라. 요아스 왕이 이와 같이 스가랴의 아버지 여호야다가 베푼 은혜를 기억하지 아니하고 그의 아들을 죽이니 그가 죽을 때에 이르되
여호와는 감찰하시고 신원하여 주옵소서.
하니라. 일주년 말에 아람 군대가 요아스를 치려고 올라와서 유다와 예루살렘에 이르러 백성 중에서 모든 방백들을 다 죽이고 노략한 물건을 다메섹 왕에게로 보내니라. 아람 군대가 적은 무리로 왔으나 여호와께서 심히 큰 군대를 그들의 손에 넘기셨으니 이는 유다 사람들이 그들의 조상들의 하나님 여호와를 버렸음이라. 이와 같이 아람 사람들이 요아스를 징벌하였더라. 요아스가 크게 부상하매 적군이 그를 버리고 간 후에 그의 신하들이 제사장 여호야다의 아들들의 피로 말미암아 반역하여 그를 그의 침상에서 쳐 죽인지라. 다윗성에 장사하였으나 왕들의 묘실에는 장사하지 아니하였더라. 반역한 자들은 암몬 여인 시므앗의 아들 사밧과 모압 여인 시므릿의 아들 여호사밧이더라. 요아스의 아들들의 사적과 요아스가 중대한 경책을 받은 것과 하나님의 전을 보수한 사적은 다 열왕기 주석에 기록되니라. 그의 아들 아마샤가 대신하여 왕이 되니라. 이십오 장. 아마샤가 왕위에 오를 때에 나이가 이십오 세라. 예루살렘에서 이십구 년 동안 다스리니라. 그의 어머니의 이름은 여호앗단이요 예루살렘 사람이더라. 아마샤가 여호와께서 보시기에 정직하게 행하기는 하였으나 온전한 마음으로 행하지 아니하였더라.
그의 나라가 굳게 서매 그의 부왕을 죽인 신하들을 죽였으나 그들의 자녀들은 죽이지 아니하였으니 이는 모세의 율법책에 기록된 대로 함이라. 곧 여호와께서 명령하여 이르시기를
자녀로 말미암아 아버지를 죽이지 말 것이요 아버지로 말미암아 자녀를 죽이지 말 것이라. 오직 각 사람은 자기의 죄로 말미암아 죽을 것이니라.
하셨더라. 아마샤가 유다 사람들을 모으고 그 여러 족속을 따라 천부장들과 백부장들을 세우되 유다와 베냐민을 함께 그리하고 이십 세 이상으로 계수하여 창과 방패를 잡고 능히 전장에 나갈 만한 자 삼십만 명을 얻고 또 은 백 달란트로 이스라엘 나라에서 큰 용사 십만 명을 고용하였더니 어떤 하나님의 사람이 아마샤에게 나아와서 이르되
왕이여, 이스라엘 군대를 왕과 함께 가게 하지 마옵소서. 여호와께서는 이스라엘 곧 온 에브라임 자손과 함께 하지 아니하시나니 왕이 만일 가시거든 힘써 싸우소서. 하나님이 왕을 적군 앞에 엎드러지게 하시리이다. 하나님은 능히 돕기도 하시고 능히 패하게도 하시나이다.
하니 아마샤가 하나님의 사람에게 이르되
내가 백 달란트를 이스라엘 군대에게 주었으니 어찌할까?
하나님의 사람이 말하되
여호와께서 능히 이보다 많은 것을 왕에게 주실 수 있나이다.
하니라. 아마샤가 이에 에브라임에서 자기에게 온 군대를 나누어 그들의 고향으로 돌아가게 하였더니 그 무리가 유다 사람에게 심히 노하여 분연히 고향으로 돌아갔더라. 아마샤가 담력을 내어 그의 백성을 거느리고 소금 골짜기에 이르러 세일 자손 만 명을 죽이고 유다 자손이 또 만 명을 사로잡아 가지고 바위 꼭대기에 올라가서 거기서 밀쳐 내려뜨려서 그들의 온몸이 부서지게 하였더라. 아마샤가 자기와 함께 전장에 나가지 못하게 하고 돌려보낸 군사들이 사마리아에서부터 벧호론까지 유다 성읍들을 약탈하고 사람 삼천 명을 죽이고 물건을 많이 노략하였더라. 아마샤가 에돔 사람들을 죽이고 돌아올 때에 세일 자손의 신들을 가져와서 자기의 신으로 세우고 그것들 앞에 경배하며 분향한지라. 그러므로 여호와께서 아마샤에게 진노하사 한 선지자를 그에게 보내시니 그가 이르되
저 백성의 신들이 그들의 백성을 왕의 손에서 능히 구원하지 못하였거늘 왕은 어찌하여 그 신들에게 구하나이까?
하며 선지자가 아직 그에게 말할 때에 왕이 그에게 이르되
우리가 너를 왕의 모사로 삼았느냐? 그치라. 어찌하여 맞으려 하느냐?
하니 선지자가 그치며 이르되
왕이 이 일을 행하고 나의 경고를 듣지 아니하니 하나님이 왕을 멸하시기로 작정하신 줄 아노라.
하였더라.
유다 왕 아마샤가 상의하고 예후의 손자 여호아하스의 아들 이스라엘 왕 요아스에게 사신을 보내어 이르되
오라, 서로 대면하자.
한지라 이스라엘 왕 요아스가 유다 왕 아마샤에게 사람을 보내어 이르되
레바논 가시나무가 레바논 백향목에게 전가를 보내어 이르기를 네 딸을 내 아들에게 주어 아내로 삼게 하라 하였더니 레바논 들짐승이 지나가다가 그 가시나무를 짓밟았느니라. 네가 에돔 사람들을 쳤다고 네 마음이 교만하여 자긍하는도다. 네 궁에나 있으라. 어찌하여 화를 자초하여 너와 유다가 함께 망하고자 하느냐.
하나 아마샤가 듣지 아니하였으니 이는 하나님께로 말미암은 것이라. 그들이 에돔 신들에게 구하였으므로 그 대적의 손에 넘기려 하심이더라. 이스라엘 왕 요아스가 올라와서 유다 왕 아마샤와 더불어 유다의 벧세메스에서 대면하였더니 유다가 이스라엘 앞에서 패하여 각기 장막으로 도망한지라. 이스라엘 왕 요아스가 벧세메스에서 여호아하스의 손자 요아스의 아들 유다 왕 아마샤를 사로잡고 예루살렘에 이르러 예루살렘 성벽을 에브라임 문에서부터 성 모퉁이 문까지 사백 규빗을 헐고 또 하나님의 전 안에서 오벧에돔이 지키는 모든 금은과 그릇과 왕궁의 재물을 빼앗고 또 사람들을 볼모로 잡아가지고 사마리아로 돌아갔더라. 이스라엘 왕 요아하스의 아들 요아스가 죽은 후에도 유다 왕 요아스의 아들 아마샤가 십오 년간 생존하였더라. 아마샤의 이외의 처음부터 끝까지 행적은 유다와 이스라엘 열왕기에 기록되지 아니하였느냐. 아마샤가 돌아서서 여호와를 버린 후로부터 예루살렘에서 무리가 그를 반역하였으므로 그가 라기스로 도망하였더니 반역한 무리가 사람을 라기스로 따라 보내어 그를 거기서 죽이게 하고 그의 시체를 말에 실어다가 그의 조상들과 함께 유다 성읍에 장사하였더라.
오늘 역대하 이십사 장은 요아스 왕의 시대 이야기입니다. 요아스는 어린 나이인 칠 세의 왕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요아스는 여호와 보시기에 정직하게 행하였습니다. 그리고 요아스는 성전 보수할 뜻을 두고 성전을 수리하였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전을 이전 모양대로 견고하게 하였습니다. 그리고 여호와의 전에 쓸 그릇도 만들었습니다. 그러나 요아스는 하나님 여호와의 전을 버리고 아세라 목상과 우상을 섬기는 죄를 범하게 됩니다. 그래서 그 죄로 인해 진노가 유다와 예루살렘에 임하게 됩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그를 돌아오게 하기 위해 선지자를 보내 경고하십니다. 그러나 요아스는 듣지 아니합니다. 그리고 요아스는 여호야다의 아들을 죽이기까지 합니다. 결국 요아스는 아람을 통해 심판을 받습니다. 아람 군대가 적은 무리였지만 여호와께서 심히 큰 군대를 그들의 손에 넘기셨으므로 요아스는 징벌당하게 됩니다. 그리고 요아스는 크게 부상을 입고 침상에서 반역자로 말미암아 죽게 됩니다. 요아스는 하나님 보시기에 정직하게 행하였습니다. 그리고 성전 수리도 할 만큼 믿음이 신실하던 사람입니다. 그러나 요아스는 여호와의 전을 버리고 아세라 목상과 우상을 섬겼습니다. 우리는 요아스를 통해서 깨달아야 합니다. 우리들의 신앙이 아무리 신실하고 열정이 있고 신앙적인 행동을 했어도 업적을 남겼어도 그러한 신앙이 과거에 멈춰 있다면 아무런, 아무런 의미가 없다는 것입니다. 아무리 신실하였어도 아무리 위대한 업적을 남겼더라도 여호와의 전을 버리고 우상을 섬기면 그 끝이 비참하다는 사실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과거의 신앙이 아닌 현재의 신앙으로 신실하게 믿음을 지키며 끝까지 신실하게 신앙생활하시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길 간절히 바랍니다. 이십사 장 말씀에서 자주 반복되어 나오는 말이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하나님 여호와를 버린 것입니다. 요아스는 여호와의 전을 버렸고 하나님 여호와를 버렸습니다. 이십 절 말씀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이에 하나님의 영이 제사장 여호야다의 아들 스가랴를 감동시키심에 그가 백성 앞에 높이 서서 그들에게 이르되 하나님이 이같이 말씀하시기를 너희가 어찌하여 여호와의 명령을 거역하여 스스로 형통하지 못하게 하느냐 하셨나니 너희가 여호와를 버렸으므로 여호와께서도 너희를 버리셨느니라 하라 하나. 아멘. 이 말씀은 여호야다의 아들 스가랴에게 하나님의 영이 임하여 요아스에게 선포한 말씀입니다. 너희가 여호와를 버렸으므로 여호와께서 너, 너희를 버리셨느니라. 하나님은 우리를 버리지 않으십니다. 하나님은 언제나 신실하게 우리를 붙들고 사랑하십니다.
요아스가 여호와의 전을 버리고 우상숭배할 때 하나님께서는 요아스를 버리지 않으셨습니다. 선지자를 보내 다시 여호와께 돌아오도록 경고하셨습니다. 그러나 요아스는 끝까지 하나님께 돌아오지 않았습니다. 그가 여호와를 버리자 그는 여호와께 버려졌습니다. 여호와께 버려지자 요아스와 그의 나라는 멸망에 이르게 되었고 끔찍한 죽음을 맞이하게 됩니다. 여호와를 버린다는 것은 이처럼 참혹한 일입니다. 여러분들은 혹시 여호와를 버리고 다른 우상을 섬기고 계시진 않으십니까? 여호와를 버린다는 것은 참혹한 일임을 기억하시고 여호와께 돌아와 날마다 여호와로 인하여 참된 복을 누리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길 간절히 바랍니다. 요아스가 죽고 이제 새로운 왕 아마샤가 등장합니다. 아마샤에 대해서 성경은 이렇게 설명합니다. 이십오 장 이 절 말씀입니다. 아마샤가 여호와께서 보시기에 정직하게 행하기는 하였으나 온전한 마음으로 행하지는 아니하였더라. 아멘. 아마샤는 하나님 보시기에 정직하게 행하였습니다. 그러나 온전한 마음으로 행하지는 아니하였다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는 자신의 아버지 요아스를 죽인 신하들을 죽였습니다. 그러나 모세의 율법책에 기록된 대로 그들의 자녀는 죽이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아마샤는 유다 사람들을 모으고 병사를 모집합니다. 삼십만 명의 군사를 모으게 됩니다. 그리고 그는 큰 용사 십만 명을 고용하게 됩니다. 그러나 어떤 하나님의 사람이 아마샤에게 이야기합니다. 칠 절 팔 절 말씀입니다. 어떤 하나님의 사람이 아마샤에게 나와서 이르되 왕이여, 이스라엘 군대를 왕과 함께 가지, 가게 하지 마, 마옵소서. 여호와께서는 이스라엘 곧 온 에브라임 자손과 함께하지 아니하시나니 왕이 만일 가시거든 힘써 싸우소서. 하나님이 왕을 적군 앞에 엎드려지게 하시리이다. 하나님은 능히 돕기도 하시고 능히 패하게도 하시나이다 하니. 아멘. 여호와께서 에브라임 자손과 함께하지 아니하시니 하나님이 왕을 적군 앞에 엎드려지게 하실 것을 예언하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하나님은 능히 돕기도 하시고 능히 패하기도 하시나이다. 이 말을 들은 아마샤는 여호와께서 능히 이보다 많은 것을 주실 수 있음을 믿고 용병들을 돌아가게 합니다. 우리는 어떤 일을 할 때 눈앞에 보이는 것에 의지할 때가 많습니다. 아마샤도 전쟁을 앞두고 눈앞에 보이는 병력의 숫자를 의지하였습니다. 그래서 그는 최대한 끌어모을 수 있는 사람들을 모아서 의지하려 하였습니다. 그러나 그가 그럴 필요가 없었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함께 하셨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능히 돕기도 하시고 능히 패하게도 하시는 분이십니다. 따라서 우리는 눈앞에 보이는 것에 목을 매며 의지하지 말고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의지하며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평안함을 누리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길 바랍니다.
아마샤는 그렇게 전쟁에 나가게 됩니다. 그가 백성을 거느리고 소금 골짜기에서 세일 자손 만 명을 죽이고 유다 자손이 만 명을 사로잡아 바위 꼭대기에 올라가서 그들 또한 죽이게 됩니다. 큰 승리를 얻게 된 것입니다. 아마샤는 그렇게 에돔 사람을 죽이고 돌아올 때에 세일 자손의 신들을 가져와 자기의 신으로 세우고 그것들 앞에 경배하며 분향하게 됩니다. 이에 하나님은 진노하사 선지자를 보내서 능히 구원하지 못할 신들에게 구하냐고 책망합니다. 이에 왕은 선지자에게 그치라 하며 말을 듣지 않습니다. 이에 하나님은 아마샤를 멸하시기로 작정하십니다. 그리고 아마샤는 이스라엘 앞에서 패하여 도망치게 됩니다. 아라사, 아마샤도 사로잡히게 되고 하나님 전 안에 있는 모든 금은 그릇과 왕궁의 재물들을 빼앗기며 사람들을 볼모로 잡아가게 됩니다. 승승장구하던 아마샤였지만 그가 헛된 신들에게 절을 하게 되어 그의 삶은 패망으로 끝나게 된 것입니다. 그가 이렇게 절망에 빠진 이유는 무엇이었을까요? 십구 절 말씀에서 그 해답을 찾을 수 있습니다. 십구 절 말씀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내가 에돔 사람들을 쳤다고 네 마음이 교만하여 자긍하는도다. 네 궁이나 있으라. 어찌하여 화를 자초하여 너와 유다가 함께 망하고자 하느냐 하나. 아멘. 그는 교만하였습니다. 에돔 사람을 쳐서 큰 승리를 얻자 그는 교만하여졌습니다. 건방지게 우쭐대었습니다. 그의 교만은 우상숭배로 이어지게 하였고 하나님의 선지자 말씀을 듣지 않는 최악의 선택까지 하게 됩니다. 이처럼 교만은 무서운 것입니다. 아마샤가 큰 승리를 얻을 수 있었던 것은 하나님의 은혜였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은혜를 잊어버리자 큰 승리는 자신의 것이 되었고 교만하여졌습니다. 그렇게 그의 삶은 피폐해졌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저버리는 자는, 하나님의 은혜를 잊어버린 자는 교만하게 됩니다. 잠언 십육 장 팔 절에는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교만은 패망의 선봉이요 거만한 마음은 넘어짐의 앞잡이니라. 아멘. 교만은 패망의 선봉이요 거만한 마음은 넘어짐의 앞잡이입니다. 교만하여 패망하는 것이 아니라, 거만하여 넘어지는 것이 아니라 날마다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고 겸손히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길 간절히 바랍니다. 합심 기도의 제목입니다. 여호와를 끝까지 신실하게 믿는 우리가 되게 하시고 하나님의 은혜를 날마다 기억하며 겸손하게 하나님을 구하는 우리가 되게 하옵소서. 우리가 믿음의 사람, 성령의 사람이 되게 하시고 마음을 합해서 하나님의 나라를 세워가게 하옵소서. 코로나가 박멸되게 하시고 모든 성도들의 가정과 자녀들과 일터를 축복하옵소서. 이러한 기도 제목을 가지고 함께 합심하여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역대하의 말씀을 통하여 우리에게 말씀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요아스가 신실하게 하나님을 섬겼지만 그는 후 말미에, 그의 말미에 하나님의 말씀을 저버리고 우상을 숭배하는 죄를 범하게 되었습니다. 하나님, 우리의 신앙이 이처럼 끝까지 함께함에 끝까지 지켜야 되는 것임을 깨닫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도 날마다 이 신앙을 굳게 부려잡게 하여 주시고 과거의 신앙이 아닌 현재의 신앙으로 날마다 우리의 신앙이 매일매일 새로워지는 우리들의 신앙이 될 수 있도록, 그래서 우리의 이 믿음을 끝까지 지켜 하나님이 오시는 그날까지 우리들의 믿음을 지키며 나아가는 우리들이 되도록 주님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여호와를 버린다는 것이 참으로 끔찍한 일임을 깨닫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여호와를 버려서 우상 숭배하는 삶이 아니라 날마다 하나님을 구하며 하나님을 찾으며 나아가는 우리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또한 우리가 하나님을 의지하는 삶이 되기 원합니다. 우리 눈앞에 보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의지하여서 날마다 하나님이 주시는 참된 축복을 날마다 경험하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 우리가 다른 것보다 교만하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날마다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게 하시고 하나님의 은혜임을 날마다 우리가 찬양하며 겸손함으로 나아가는 우리들의 삶이 되게 하여 주셔서 교만하여 넘어진 패망하는 것이 아니라 거만한 마음으로 넘어지는 삶이 아니라 날마다 겸, 겸손하여서 하나님의 은혜를 날마다 구하며 나아가는 우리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가 믿음의 사람, 성령의 사람이 되게 하시고 우리의 마음이 합하여져서 하나님의 나라를 세워가는 우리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코로나가 하루속히 박멸되게 하여 주시고 모든 성도들의 가정과 자녀와 일터를 주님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우리의 삶 가운데도 함께 하시며 우리를 지켜주실 주님께 감사드리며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